슈리성은 오키나와를 대표하는 문화유산으로 류큐 왕국 시대의 역사와 문화를 고스란히 간직한 아름다운 성입니다. 화려한 건축 양식과 독특한 분위기는 일본 본토의 성과는 또 다른 매력을 선사하며 오키나와의 깊은 역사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일. 슈리성의 역사와 류큐 왕국의 중심지. 슈리성은 십사 세기부터 류큐 왕국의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로 자리 잡았던 곳으로 왕국의 국왕들이 거주하며 통치를 이어온 중요한 성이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성이 아니라 왕실의 궁전이자 국가의 행정 중심지로서 역할을 했으며 당시 동아시아 여러 나라들과 활발하게 교류했던 류큐 왕국의 국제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슈리성은 천구백사십오 년 오키나와 전투로 인해 대부분이 소실되었으나 이후 복원 작업을 통해 현재의 모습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이천 년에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으며 일본과 류큐 문화가 조화를 이룬 독특한 건축물로 많은 방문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일본과 중국 문화가 조화된 독특한 건축미. 슈리성은 일본의 전통적인 성과는 다른 독창적인 건축 양식을 자랑합니다. 성의 주 건물인 정전은 붉은색 외벽과 화려한 장식으로 눈길을 사로잡으며 중국과 일본의 영향을 받은 독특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성곽을 둘러싼 돌담 역시 다른 일본 성에서는 보기 어려운 형태로 류큐 왕국만의 특별한 축성 기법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건축적 특징들은 류큐 왕국이 일본뿐만 아니라 중국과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활발히 교류했던 흔적을 보여줍니다. 삼. 성곽을 따라 걷는 역사 산책. 슈리성 내부는 정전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문과 성벽, 정원 등이 어우러져 있어 한 바퀴를 돌며 천천히 산책하기에 좋습니다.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슈레이몬은 슈리성의 상징적인 문으로 류큐 왕국의 환영 인사를 뜻하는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곳을 지나 성 내부로 들어가면 왕이 머물던 정전과 함께 당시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는 다양한 전시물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성곽 위로 올라가면 오키나와의 시원한 바다와 나하 시내가 한눈에 펼쳐지는 멋진 전망을 감상할 수 있으며 역사와 자연이 어우러진 풍경 속에서 한층 더 깊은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 오키나와 전통 문화체험과 전시관. 슈리성 방문의 또 다른 매력은 류큐 전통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성 내부에서는 왕족들이 입었던 전통 의상을 체험할 수 있으며 류큐 왕국 시절의 문화를 소개하는 전시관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히 슈리성 주변에서는 류큐 전통 음악과 춤 공연이 열리기도 하며 오키나와의 독특한 문화적 색채를 더욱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 주변에는 전통적인 오키나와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식당과 기념품 가게가 많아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오. 낮과 밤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진 슈리성. 슈리성은 시간대에 따라 전혀 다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낮에는 붉은색 건물이 햇빛을 받아 더욱 선명한 색감을 띠며 류큐 왕국의 화려한 면모를 보여줍니다.
반면 밤에는 조명이 켜지면서 고즈넉하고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성 전체가 마치 옛 왕국의 한 장면처럼 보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연말 연시나 특정 행사 기간에는 성 전체가 화려한 조명으로 장식되어 더욱 환상적인 풍경을 연출합니다. 슈리성은 단순한 성이 아니라 류큐 왕국의 찬란한 역사와 문화를 간직한 의미 깊은 장소입니다. 일본 본토의 성과는 전혀 다른 독특한 건축미와 오키나와의 문화적 정체성이 어우러져 있으며 성곽을 따라 걸으며 류큐 왕국의 숨결을 직접 느낄 수 있습니다. 역사와 문화를 사랑하는 여행자라면 슈리성은 반드시 방문해야 할 오키나와의 대표적인 명소입니다. 아름다운 성곽을 따라 걸으며 과거 류큐 왕국의 번영을 상상해보세요.